할렐루야. 오늘 아침 예배 자리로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그 은혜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심을 오늘도 경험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골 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이곳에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골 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그날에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에 주가 오시리라. 아멘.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제47장. 요셉이 바로에게 가서 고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와 내 형들과 그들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가나안 땅에서 와서 고센 땅에 있나이다.
그의 형들 중 5명을 택하여 바로에게 보이니 바로가 요셉의 형들에게 묻되
너희 생업이 무엇이냐?
종들은 목자이온데 우리와 선조가 다 그러하니이다.
가나안 땅에 기근이 심하여 종들의 양떼를 칠 곳이 없기로 종들이 이곳에 거류하고자 왔사오니 원하건대 종들로 고센 땅에 살게 하소서.
네 아버지와 형들이 내게 왔은즉 애굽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땅의 좋은 곳에 네 아버지와 네 형들이 거주하게 하되 그들이 고센 땅에 거주하고 그들 중에 능력 있는 자가 있거든 그들로 네 가축을 관리하게 하라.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바로가 야곱에게 묻되
네 나이가 얼마냐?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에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그 앞에서 나오니라. 요셉이 바로의 명령대로 그의 아버지와 그의 형들에게 거주할 곳을 주되 애굽의 좋은 땅 라암셋을 그들에게 주어 소유로 삼게 하고 또 그의 아버지와 그의 형들과 그의 아버지의 온 집에 그 식구를 따라 먹을 것을 주어 봉양하였더라. 기근이 더욱 심하여 사방에 먹을 것이 없고 애굽 땅과 가나안 땅이 기근으로 황폐하니 요셉이 곡식을 팔아 애굽 땅과 가나안 땅에 있는 돈을 모두 거두어들이고 그 돈을 바로의 궁으로 가져가니 애굽 땅과 가나안 땅에 돈이 떨어진지라. 애굽 백성이 다 요셉에게 와서 이르되
돈이 떨어졌사오니 우리에게 먹을 거리를 주소서. 어찌 주 앞에서 죽으리이까?
너희의 가축을 내라. 돈이 떨어졌은즉 내가 너희의 가축과 바꾸어 주리라.
그들이 그들의 가축을 요셉에게 끌어오는지라. 요셉이 그 말과 양떼와 소떼와 나귀를 받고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되 곧 그 모든 가축과 바꾸어서 그 해 동안에 먹을 것을 그들에게 주니라. 그 해가 다 가고 새 해가 되매 무리가 요셉에게 와서 그에게 말하되
우리가 주께 숨기지 아니하나이다. 우리의 돈이 다하였고 우리의 가축떼가 주께로 돌아갔사오니 주께 낼 것이 아무것도 남지 아니하고 우리의 몸과 토지뿐이라. 우리가 어찌 우리의 토지와 함께 주의 목전에 죽으리이까?
우리 몸과 우리 토지를 먹을 것을 주고 사소서. 우리가 토지와 함께 바로의 종이 되리니 우리에게 종자를 주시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며 토지도 황폐하게 되지 아니하리이다.
그러므로 요셉이 애굽의 모든 토지를 다 사서 바로에게 바치니 애굽의 모든 사람들이 기근에 시달려 각기 토지를 팔았음이라. 땅이 바로의 소유가 되니라. 요셉이 애굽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의 백성을 성읍들에 옮겼으나 제사장들의 토지는 사지 아니하였으니 제사장들은 바로에게서 녹을 받음이라. 바로가 주는 녹을 먹음으로 그들이 토지를 팔지 않음이었더라. 요셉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늘 내가 바로를 위하여 너희 몸과 너희 토지를 샀노라. 여기 종자가 있으니 너희는 그 땅에 뿌리라. 추수의 5분의 1을 바로에게 상납하고 5분의 4는 너희가 가져서 토지의 종자로도 삼고 너희의 양식으로도 삼고 너희 가족과 어린아이의 양식으로도 삼으라.
주께서 우리를 살리셨사오니 우리가 주께 은혜를 입고 바로의 종이 되겠나이다.
요셉이 애굽 토지법을 세우매 그 5분의 1이 바로에게 상납되나 제사장의 토지는 바로의 소유가 되지 아니하여 오늘날까지 이르니라. 이스라엘 족속이 애굽 고센 땅에 거주하며 거기서 생업을 얻어 생육하고 번성하였더라. 야곱이 애굽 땅에 17년을 거주하였으니 그의 나이가 147세라. 이스라엘이 죽을 날이 가까우매 그의 아들 요셉을 불러
이제 내가 네게 은혜를 입었거든 청하노니 네 손을 내 허벅지 아래에 넣고 인애와 성실함으로 내게 행하여 애굽에 나를 장사하지 아니하도록 하라. 내가 조상들과 함께 눕거든 너는 나를 애굽에서 메어다가 조상의 묘지에 장사하라.
내가 아버지의 말씀대로 행하리이다.
내게 맹세하라.
그가 맹세하니 이스라엘이 침상머리에서 하나님께 경배하니라.
사랑하는 라이프처치 성도 여러분, 오늘은 창세기 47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합니다. 47장에 보면은 지난주에 요셉이 아버지 야곱과 식구들, 70명의 식구들을 만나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 그들에게 고센 땅에 살도록 바로 왕을 만나서 이렇게 이렇게 이야기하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한 그 이후의 사건입니다. 그래서 바로 왕을 만나서 요셉이 알려준 대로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기들은 목축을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애굽 사람들은 목축을 가증히 여기고 좀 싫어하는 거죠. 그래서 저기 애굽의 중심이 아닌 변두리 지역에 있는 고센 땅에서 살게 됩니다. 그 내용이 오늘 기록되어져 있는 거예요. 근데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좀 고센 땅의 의미를 조금 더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요셉이 왜 고센 땅에 살게 했을까요? 사실 고센 땅은 애굽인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는 지역이었죠. 중심부와는 거리가 먼 변두리였습니다. 지도를 보면은 애굽의 변두리이지만 가나안과는 가장 가까운 땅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가나안 땅에 늘 가까이, 지금 어쩔 수 없이 잠시 애굽에 있지만 나는 애굽이 아니라 반드시 돌아가야 될 가나안 땅을 늘 잊지 않고 생각하고 상기할 수 있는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애굽의 2인자였기 때문에 맘만 먹으면 가장 좋은 문화, 그 다음에 교육, 또 생활, 지금으로 말하면 가장 가고 싶은 그 풍요로움과 편안함과 즐거움이 많은 애굽의 중심지에 언제든 살게 해줄 수 있었어요. 그런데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요셉은 가족이 늘 약속의 땅을 바라보며 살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47장 끝에 보면은요, 야곱이 죽을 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죽을 날이 가까이 오면 29절입니다. 이스라엘이 죽을 날이 가까우면 그의 아들 요셉을 불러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제 내가 네게 은혜를 입었거든 청하노니 네 손을 내 허벅지 아래 놓고 인애와 성실로 맹세하게 하는데, 무슨 맹세를 하게 하냐면 애굽에 나를 장사하지 마라. 요셉아, 나를 여기다 장사 치르지 말고 꼭 내 아버지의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나를 인도해줘라. 그러니까 요셉이 그렇게 하겠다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창세기 50장에 보면 요셉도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볼 것이고, 50장 24절이에요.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이 자기의 조상들이 있었던 그 땅에 이르게 하시고 거기에서 나를 장사를 치러줘라. 그러면서 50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내가 여기서 죽으면 내 그 해골을 메고 가서 거기다 다시 묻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죽을 때까지도 나의 정체성은 애굽이 아니라 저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이었어요.
저는 이걸 보면서 우리 크리스찬들이 어떠한 마음으로 살아가야 되는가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희는 지금 여기에 발을 딛고 살죠. 요셉은 17세에 애굽에 팔려와서 80년 이상을 살았습니다. 17세에 애굽에 와서 80년을 살았어요. 여기서 먹고 자고 결혼하고 자식 키우고 그리고 직장생활 하면서 살았어요. 그것도 직장생활에서 정말 성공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여기는 잠시라고 늘 생각했던 거예요. 우리는요, 여기가 전부인 것처럼 혹시 생각하며 살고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지금 땅을 딛고 사는 우리의 삶, 여기가 전부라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야곱과 요셉은 늘 내가 돌아가야 될 원래 나의 본향을 생각했어요. 우리는 저 천국, 주님과 함께할 그 본향을 늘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고센 땅은 살기는 불편하지만 신앙을 지키기에는 좋은 곳이었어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살기에는 조금 불편할 수 있지만 신앙생활 하는 데는 유익한 곳이 고센이었습니다. 본향을 잊지 않도록 만들어주는 곳이었어요. 내 시선이 늘 거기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인 고센 땅에 머무를 수 있는 사랑하는 라이프처치 성도님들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야곱이 또 이제 바로를 만날 때 그렇게 얘기합니다. 바로가 야곱에게 묻되 네 나이가 얼마냐? 그랬더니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 세월이 130년이니다. 나그네 세월. 이게 정체성이죠. 나 인생을 나그네로 본 거예요. 여러분은 이거 안 되면 내 인생 끝나는, 그럼 나그네는 어떻습니까? 뭐 조금 불편해도 조금 어려움이 있어도 금방 지나가고 나는 원래 가야 될 본향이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나그네라는 정체성을 잊어버리고 이 상황에 몰입돼서 지금 여기서 내 인생이 끝나는 것처럼 집착하고 살고 있지는 않은가. 나그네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가나안 땅을 바라보는 영적인 고센 땅, 그곳에서 신앙생활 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조금 더 생각을 발전시켜서 나가보면은 우리 어제 말씀이죠. 46장에 보면은 애굽인들은 목축을 가증히 여긴다. 목축은 유목민입니다. 농경사회는 정착을 하지만 목축은 돌아다녀요. 노마드입니다. 노마드. 애굽 사람들은 돌아다니고 노마드로 유목민 생활을 가증히 여겼다. 싫어했다. 그들은 뭘 원했죠? 한 곳에 안정적으로 정착하는 거예요.
하나님, 크리스찬들은요, 이 유목민의 삶을 삽니다. 우리 청년들도 마찬가지죠. 요즘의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안정적인 걸 추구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보면 늘 믿음으로 불안정한 삶으로 내몰아요. 아브라함 어땠습니까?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히브리서에 보면 어떻게 했어요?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갔다 그랬는데요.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갔다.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주님 가게 하세요. 여러분, 신앙생활하면 안정적인 삶으로 갑니까? 때로는 불안정한 삶으로 하나님 내모십니까? 믿음으로 하나님은 불안정한 삶으로 들어가라고 말씀하세요. 바로 믿음으로 불안정한 삶을 살아가는 삶이 유목민, 노마드며 이게 바로 믿음입니다. 여러분, 내가 주님 만나고 약간 이제 안정적인 삶을 살 것 같은데 주님은 나한테 자꾸 불안정한 삶으로, 믿음으로 도전하는 삶으로, 믿음으로 무언가를 하는 삶으로 몰아가셔요. 왜요? 그 불안함 가운데, 두려움 가운데 하나님을 찾고 만나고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 안 하면 견딜 수 없는 불안함. 여러분, 이제 좀 살만하고 안정적일 것 같은데 자꾸 또 다른 삶이 있잖아요. 그게 바로 인생의 삶이 바로 유목민 같은 삶입니다. 저희 이제 라이프처치도 지금은 유목민 같은 교회죠. 어느 한 곳에 뿌리를 내릴 수 없는 지역적으로 우리는 고정 공간을 갖고 있지 않고 예배 때마다 공간을 빌려 쓰고는 지금 상황이지 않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이 인도하실지 모르죠. 그러다 보니 우리는 더욱더 저는 목회자로서 기도하게 되고 어떤 목적지나 어디로 가야 될지 갈 바를 알지 못하니까 주님, 제가 어디로 가야 됩니까? 주님만 바라보면서 인생의 나침반이신, 목회의 나침반이신 주님을 집중하고 바라볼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라이프처치 성도님들도 주님을 그렇게 바라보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즘 청년들은 정착이란 이름의 안정감이 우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진정한 안정감은요, 하나님에서부터 오는 안정감입니다. 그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안정감을 가지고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야곱이 마지막에 이제 바로랑 대화를 하고 있거든요. 7절에 보면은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또 이야기가 끝나고 난 다음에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했다는 말이 두 번이나 등장을 합니다.
야곱과 관련된 키워드는 축복이에요. 야곱은 이 축복을 갈구하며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에 그는 축복하는 인생이 됐어요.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믿음의 사람들을 소개합니다. 각각의 그 사람들의 특징, 대표적인 특징과 키워드를 나열하고 소개하고 있는데요. 한 가지씩 언급하고 있는데 히브리서 기자가 야곱을 언급하면서 선택한 키워드는 무엇이었냐면 바로 축복이었습니다. 축복. 히브리서 11장 21절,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들에게 축복하고 축복했다. 야곱은 축복을 나눠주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라이프처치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만나는 사람을 blessing해주고 축복해주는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누구를 만나면 어떻게 할까요? 그냥 일상적인 내용하고 헤어지는 게 아니라 blessing 해주세요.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시고 잘 될 겁니다. 너는 정말 잘 될 거야. 여보, 당신은 정말 하나님이 복을 주실 거야. 성도님, 하나님 함께 하실 겁니다. 누군가를 만났다면 제가 하나님께 기도할게요. 하나님이 누구누구의 삶을 인도해 주실 겁니다. 여기서 축복의 언어가, 야곱처럼 축복의 언어가 흘러가고 넘쳐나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잘 보면은요, 내가 복을 받기를 원하면서 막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축복해 주십시오. 여러분, 축복한다라는 것은 이미 이 안에 은혜가 있는 사람이 축복하는 겁니다. 제가 오늘 우리 목사님들과 이렇게 말씀을 가지고, 우리 개척교회 목사님들 모여서 말씀을 가지고 나누는데요. 어떤 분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내 마음에 확신이 없는데 담대하게 선포하는 거, 나는 믿음이 없는데 목회자로서 약간 나도 확신이 없지만 말씀 선포하는 거 그냥 뭐 확신 있게 선포하는 거 어떠냐, 괜찮냐, 나는 어렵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런데요, 그걸 지도해 주시는 이제 한 우리 스승님, 목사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믿음은 의심과 불확신이 포함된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의심과 불안보다 믿음이 더 큰 거죠. 믿음이 그것들을 포괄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담대하게 선포하는데 언약의 말씀을 내가 선포하라는 거예요. 그때 믿음이 따라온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신념은 자기 생각이고 믿음은 말씀으로부터 기록된 겁니다. 지금 하나님의 말씀하셨잖아요. 어떻게 해요? 축복의 통로로 하라고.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축복의 언어를 쓰는 겁니다. 하나님이 너를 함께해 주실 거야. 하나님이 너의 인생을 붙들어 주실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을 인도해 주실 겁니다. 라고 축복해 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은 영적인 고센 땅에 여러분 자꾸 애굽의 중심부, 근데 그곳에서 막 이 세상적인 풍요와 안정감에 우리 본향, 그 천국, 예수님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살지는 않는지 여러분 영적인 고센 땅에 살기를 기도합시다. 또 우리 인생은 나그네이고 안정보단 불안정한 삶을 믿음으로 결단할 수 있기를 기도합시다. 그리고 내가 축복의, 야곱처럼 축복의 언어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함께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영적인 고센 땅, 본향을 잊어버리지 않는 땅, 하나님을 늘 기억하고 바라보고 생각하고 상기할 수 있는 영적인 고센 땅을 떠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기는 불편하고 안정적이지 않지만 늘 하나님을 찾게 만드는 유목민의 삶을 믿음으로 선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야곱처럼 축복의 입술, 축복의 언어를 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애굽의 중심부로 들어가지 않고 변두리지만 살기는 불편하지만 가나안과 가장 가까운 가나안을 절대 잊지 않는 영적인 고센 땅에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안정적인 삶을 추구하고 그것이 내 우상이 되지 않게 하시고 불안하지만 믿음으로 나아가는 영적인 하나님의 백성들, 유목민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야곱이 바로를 축복하고 야곱의 축복을 갈구하는 인생에서 축복을 나눠주는 인생이 된 것처럼 축복을 나눠주는 삶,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